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피노누아 17강이고요. 네, 잘 따라오고 계십니까? 네, 일단 저희 수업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17강은 먼저 풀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순서 문제였고요. 정답률이 한 40% 정도 됐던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실제 시험장에서 아이들이 조금 어려워했던 문제이기도 해요. 그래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독해의 기본 원리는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첫 문장이 글의 방향성이다. 대명사는 반드시 받아서 해석을 해야 된다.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이걸 심화시킨 거, 2번을 심화시킨 게 순서 삽입이잖아요. 그래서 이건 이제 제가 항상 빈칸 문제 할 때 했던 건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푸는 문제가 순서 삽입, 특히 순서 문제니까 이 코드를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 삽입의 코드는 기억하시겠지만 크게 세 가지가 있었어요. 지시사와 연결사, 그리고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clears throat> 그래서 세 번째에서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지만 일단 1번부터 얘기를 하자면 지시사는 당연한 얘기인데 단수는 단수로 받고 복수는 복수로 받는다. 네, 이 얘기했고요. such는 조심하자. such는 앞에 단수로 나왔어도 단수로 나왔어도 걔를 다시 받을 때 복수로 받을 수 있는 그런 독특한 코드가 있다. 아, 실제 수능에서 그렇게 나온 적이 있다. 요거 기억해두자 라는 얘기를 했었고요. 연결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두 가지는 꼭 비교를 해두자 그랬었죠. 즉 동사관계가 반대일 때 역접 대체를 쓰는데 역접과 대체도 약간의 차이점이 있다. 동사관계가 반대가 아닐 때에는 그 나머지인데 여러분이 수능을 준비하는 수험생이라면 환원과 첨가는 구별을 하셔야 되고 소재 변화 유무가 어디에서 발생하는가 요거는 좀 기억을 해둬라 라고 이제 제가 누누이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지시사 코드 당연한 얘기고 such는 좀 조심해라. 그렇죠? 앞에 있는 게 단수라 할지라도 예를 들었던 게 너 걔 알아? 그런 친구들 많이 봤어. 복수로 다시 받을 수 있다. such를 형용사로 쓰면 요런 것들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고요. 자, 이 세 번째 중요 포인트가 순서는 선지를 제거하는 게 중요하고 삽입은 번호가 있고 문장에서 문장으로 넘어갈 때 논리적 비약 유무를 따져야 된다라는 얘기를 누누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문제를 같이 보겠습니다. 자, 36쪽의 문제인데요. 36쪽에 정답률 40%짜리 문제였었고, 애들 입장에선 조금 이게 어려웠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항상 누누이 강조하지만 부탁인데 글을 제발 어떻게 하자? 읽자. 읽고 문제를 풀자 라는 얘기를 계속 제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이 문제의 중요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이 문제의 중요 포인트를 제가 크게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갈게요. 여러분이 이 문제를 풀었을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겁니다. 이 글에서 수익성이 좋은 것과 그리고 균형을 이룬다는 내용이 분명히 나와요. 이거는 같은 말이 아닙니다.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제가 독해할 때 가장 싫어하는 독해가 어떤 독해냐면 무조건 좋아요니까 플러스, 무조건 나빠요니까 마이너스, 아, 얘 좋아요 좋아요니까 같은 말인가 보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얘도 같은 말인가 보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독해를 하실 때 그렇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요즘 수능은 그렇게 단순하게 무조건 플러스니까 같은 말이고 무조건 마이너스니까 같은 말이고 이렇게 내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이 글을 읽으셨다면 이 문제의 중요 포인트는 수익성이 좋은 것과 균형을 이루는 건 전혀 다른 말이라는 사실을 아셨어야지 돼요. 왜냐? 여러분이 글을 제대로 읽었으면 이때 균형을 이루는 것은 수익성이 나는 경우와 수익성이 나지 않는 경우 둘 다를 균형을 이룬다라고 해석을 하셨어야지 됩니다. 되게 중요해요. 여기서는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는 순간까지도 합쳐서 균형을 이룬다라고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되게 좀 중요했던 포인트였고요. 자, 두 번째. 여기 보시면 boil down to라는 숙어가 나옵니다. 네, boil down to라는 숙어가 나와요. 우리 36쪽에 C에 있는 두 번째 줄 앞쪽에 boil down to라는 숙어가 나오는데 이거 고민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러분이 글을 제대로 읽었으면 앞뒤 문장의 맥락상 얘는 그냥 순접의 의미인가 보다 하고 넘어가셨으면 되고 이건 결국 무엇 무엇이 되다라는 숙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셔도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문제를 푸실 때에는 만약에 시험장에 들어가서 이 문제를 풀었다, 수능처럼 그랬을 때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이 앞뒤 문장 맥락 구조를 잘 따졌으면 이때 boil down to가 어떤 역접의 코드를 지닌 어떤 방향성을 바꿔버리는 동사의 의미가 아니라 결국 무엇 무엇이 되다 라는 뜻인 걸 모른다 할지라도 아, 순접으로 쓰인 숙어구나 정도만 아실 정도로 독해가 됐으면 좋다라는 거죠. 뭐 지금 아시면 돼요. 결국 무엇 무엇이 되다라는 뜻이 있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럼 이제 이 얘기를 먼저 할게요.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순서는 제일 중요한 게 보기를 먼저 제거하고 두 개를 남겨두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이 문제를 보셨으면 그리고 정상적인 머리를 갖고 <laughs> 계시다면 B 다음에 A인 건 아셨어야지 돼요. 왜냐? 분명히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Two possible outcomes라는 표현이 나와요. 두 개의 가능한 결과들. 근데 이 두 개의 가능한 결과가 여기 나온 a good outcome과 그리고 여기 나온 a bad outcome이잖아요. 즉 얘와 얘가 두 개의 가능한 결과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내가 글을 읽고 맥락을 잡았다면 B 다음에 A인 건 충분히 아셨어야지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내가 정상적인 머리를 갖고 있으면 1번하고 3번하고 4번은 긋고 B, A라고 되어 있는 2번과 5번 둘 중에 하나를 답으로 고민을 하셨어야지 돼요. 일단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럼 문제는 C가 앞인가 C가 뒤인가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가요. A 다음에 C가 안 되는 중요한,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하나가 있어요. 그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죠. 왜냐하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동사관계가 의미적으로 같을 때에는 역접 대체가 들어가면 안 되겠죠. 다른 이유로 동사관계가 의미적으로 반대일 경우에는 무조건 역접 대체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게 순삽의 코드였었잖아요. 이해되십니까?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이 글을 읽으셨다면 A의 마지막 동사관계가 균형을 이뤄요 라고 끝나요. 근데 여기 but이 있다는 게 중요하거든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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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었습니다. 이 내용이 균형을 이뤄요예요. 이해되세요? 자, 여기서 분명히 A의 마지막 문장에서 여러분이 글을 제대로 읽으셨다면 균형을 이뤄요라고 여러분이 이해를 하셨어야지 돼요. 근데 C 보시면 but이 나오고요. 문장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를 읽었을 때 이 문장, 그러니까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모든 흐름이 균형을 이루어야 같은 말로 여러분이 독해가 되셨어야지 된다 이 얘기입니다. 이해되세요? 그럼 보세요. 균형을 이뤄요. 균형을 이뤄요. 동사관계가 의미적으로 같죠. 근데 역접 대체 코드인 but이 들어가 있으니까 논리적 비약이 생기죠. 그러니까 A 다음에 C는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답은 뭐다? 5번의 CBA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독해를 했을 때 여러분이 찾을 수 있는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스킬과 관련된 부분일 수도 있고 순서 문제 어떤 코드를 알고 있어야지만 풀 수 있고 일단 독해가 기본으로 돼야지만 코드를 알고 이렇게 풀 수 있겠죠. 자, 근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이 글을 읽었을 때 전체적인 문장의 흐름을 잡는 그 순간 어? C가 알고 봤더니 균형을 이뤄요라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뭔 얘기인가 하면 이거 다음에 CBA라며. 근데 우리가 순서 문제를 풀 때에는 뭐 B를 먼저 읽든 C를 먼저 읽든 A를 먼저 읽든 어쨌든 문제를 한 번씩 이렇게 쑥 보게 되잖아요. 그랬을 때 내가 이거 보고 이 세 개의 단락을 다 읽고 나서 어떻게 독해가 됐어야 됐냐 하면 다 읽은 순간 어? 이 글에서 수익성이 좋은 것과 수익성이 안 나는 것을 균형을 이룬다고 하고 수익성이 좋은 것과 균형을 이루는 걸 다르게 보고 있네가 여러분이 세 단락을 읽었을 때 딱 캐치가 됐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랬으면 그 순간 C의 이 내용이 같이 곁들여지면서 C의 but 이하의 내용이 균형을 이루어야 같은 말이었음을 그때 아시게 되는 게 원래는 독해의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 애들 입장에서. 자, 그럼 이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해석을 해보면서 왜 답이 5번의 CBA인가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하는 독해는 답을 그대로 단락으로 해서 단락으로 지정을 하여 지금 답인 것을 그대로 CBA로 해서 이어서 독해를 하면서 글의 흐름이 어떻게 이어지고 있는가를 같이 보도록 하기 위한 독해입니다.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A firm is deciding whether to invest in shipbuilding. 자, 한 회사가 shipbuilding, 말 그대로 배를 만드는 거니까 뭐 배 만들기라고 하셔도 되고 조선업이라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한 회사가 조선업에 투자를 할지 말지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If it can produce a sufficiently large scale, 만약 그 회사가 충분히 큰 규모로 생산을 하고자 한다면 it knows that venture will be profitable. 자, 그 회사는 뭘 알 수 있을 것이다? 그 모험. 그럼 어떤 모험? 조선업으로의 투자에 대한 그 모험이 profitable, 수익성이 좋을 것이다 라는 사실을 알고 있대요. 그럼 중요한 게 있어요. 그래서 분명히 profitable을 쓰고 있다는 거야. 그럼 이건 분명히 수익성이 좋아요로 이제 끝나는 거거든요. 이제 그 다음 이제 C를 갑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 봐봐. but이 있잖아. 그럼 우리가 배웠지. 만약에 이거 다음에 C가 나오려면 그 다음에 동사 관계가 수익성이 나빠요로 가야 되잖아. 수익성이 안 나와요로 가야 되잖아. 그치? 맞는지 한번 확인해보자. One key input is low cost steel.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투입량이 있어. 그건 낮은 비용의 강철이고 and it must be produced nearby. 근처에서 그 낮은 비용의 강철이 생산이 돼야 된대. 그러면 내가 글을 읽었으면 이게 전제 조건이 되고 이게 전제 조건이 안 되면 수익성이 안 난단 말을 하기 위해서 but을 써가지고 돌려서 글을 읽은 것이지. 이해되시죠? 그럼 얘는 문맥상 분명히 but 다음에 나오면서 얘가 뭐가 되지 않으면, 근처에서 생산이 되지 않으면 수익성이 나지 않아요로 읽혔다면 문맥적인 의미로 분명히 but 다음에 얘가 나와도 충분히 의미적으로 아무런 문제 없이 논리적으로 연결이 되니까 아, but을 쓰고 저렇게 문장을 썼구나 라고 이해가 되면 당연히 C가 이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거죠. 한번 보겠습니다. 얘네들이 수익성이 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수익성이 나려면 전제 조건이 있어요. 한 가지 중요한 투입량이 낮은 비용의 강철이고 그 낮은 비용의 강철이 근처에 생산이 돼야 돼. 그러면 이 얘기를 돌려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 낮은 비용의 강철이 근처에서 생산이 되지 않으면 수익성이 나지 않으니까 이렇게 전제 조건을 붙인 거잖아. 그러면 의미적으로는 이게 수익성이 나지 않는다는 의미로도 해석이 될 수 있기에 논리적 구조상 충분히 but 다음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얘하고 얘를 지금 but을 사이에 두고 연결해서 같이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쵸? The company's decision boiled down to this. 그러면 회사의 결정은 이와 같이 결국 내려지게 됩니다. If there is a steel factory close by. 자, 만약에 강철 공장이 근처에 있으면 조선업에 투자를 하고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근처에 있지 않으면 don't invest, 투자를 하지 맙시다. 그러면 내가 이걸 읽었을 때 앞에 거를 뭐 하는 거야? 요약하는 거지. 자, 수익성이 나는 경우와 수익성이 나지 않는 두 가지 경우가 나온 거 맞죠? C에서. 자, 이제 consider the thinking of potential steel investors in the region. 자, 이제는 그 지역에 있는 잠재적인 강철 투자자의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 이 사람의 입장에서 이 사람의 생각을 한번 고려해보자 하면서 이제 대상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여기서는 지금 어땠어요? 회사의 입장에서 얘기를 했었고 이번엔 그 지역에 있는 강철 투자자로 대상이 바뀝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B에 누가 나와요? 그렇죠. 강철 얘기가 나오죠. 그쵸? 볼게요. 자, 지금 중요한 건 C에서 요 얘기가 나왔다는 게 중요해. 그리고 이제 B를 가는 거야. Assume that, that 이하라고 추정해 봅시다. Shipyard, 말 그대로 배가 있는 땅이니까 조선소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조선소가 유일한 잠재적인 고객이에요. 강철의 잠재적인 고객이라고, 유일한 고객이라고 가정을 해보세요. Steel producer, 그러면 강철 생산자는 C의 마지막에서 분명히 steel investor의 입장 생각을 해보자 그랬잖아. 그 사람을 다시 steel producer로 받은 거지. 그러니까 깔끔하게 smooth하게 연결되는 거 맞죠? 강철 생산자는 figure, 뭘 알고 뭘 이해하고 뭘 알아낼 수 있어요? They'll make money if there's a shipyard to buy their steel. 그들이 아마 돈을 벌 거야. 만약 그들의 강철을 사줄 조선소가 근처에 있다면. But not otherwise. But not make money가 있었겠지. 근데 같으니까 생략했겠지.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은 뭐야? 그들의 강철을, 그러니까 but not make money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그럼 그렇지 않으면은 당연히 뭐겠어? 강철을 사지 않으면이겠지. 그치? To buy their steel otherwise니까 강철을 사지 않으면 but not make money. 돈을 벌지 않겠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잘 보세요. 만약에 조선소가 그들의 강철을 사준다면 돈을 벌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즉 사주지 않는다면 돈을 벌지 못하겠지. 지금 이거 뭐랑 같은 말이야? 얘랑 똑같은 말이죠. 그럼 얘도 분명히 수익성이 나는 경우와 수익성이 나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동사관계가 전개가 되고 있죠. 자, 이제 우리는 두 가지 가능한 결과를 가지게 됩니다. 근데 이걸 경제학자들이 multiple equilibria, 복수의 균형이라고 부르는 그런 두 가지 결과를 가지게 된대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당연히 이 두 가지 결과가 하나는 얘고 그리고 하나는 얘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이어지는 게 분명히 보이시면 되고, 자, B에서도 중요한 게 동사관계가 얘하고 얘가 지금 같다라는 게 중요하죠. 그렇죠? 자, 보겠습니다. 자, 좋은 결과라는 게 있어. 근데 이것은 이 좋은 결과 안에선 both. 당연히 both 했으니 앞에서 이미 두 대상이 나왔어야 돼. 바로 회사와 그리고 강철 제조업자의 두 경우가 나왔고, 그래서 이게 지금 다시 회사와 강철 제조업자로 이어지니까 당연히 문맥상으로도 A는 맨 뒤에 가는 게 맞겠죠. 이미 앞에서 두 대상이 나오고 나서 A에서 정리가 돼야 되니까. 그리고 구조상으로도 얘가 얘하고 얘니까 당연히 B 다음엔 A겠지. 이 얘기를 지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이제 다시 또 독해를 할게요. 자, 시작합니다. 자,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근데 그 좋은 결과 안에서는요, 두 가지 형태의 투자가 다 이루어지게 돼요. 그래서 조선소와 그리고 강철 제조업자 둘 다 end up profitable. 어? 수익성이 나서 행복해져요입니다. 어, 수익성이 나고 행복해져요죠. 그래서 이때는 자, 균형이 달성되게 된답니다. 자, 이거 분명히 균형을 이룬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잘 봐요, 여러분. Then there is a bad outcome이 있어. 나쁜 결과가 있는데 그 나쁜 결과 안에서는 자, neither입니다. 부정이죠. 투자의 형태 중 그 어떤 형태도 이루어지지 않는데요. 이 두 번째 결과는 나쁜 결과였죠. 이 두 번째 결과인 나쁜 결과도 자, also가 중요하죠. 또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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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quilibrium 균형이다, 평형이다. 어? 봐봐. 당연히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지금 우리가 글을 읽은 바에 따르면 이건 수익성이 나지 않는 거잖아. 맞잖아. 근데 이 경우도 또한 균형이래. 어? 얘도 균형이래. 이게 중요한 거야. 분명히 also를 썼어. 또한 균형이야. 왜냐? The decision not to invest. 투자하지 않기로 한 결정이 서로를 강화시켜줬거든. 그러니까 이때 강화시켰다는 얘기는 오히려 투자를 안 하고 수익성이 안 나는 게 더 서로에게 도움이 되니까는 투자를 안 한다. 뭐 이렇게 보는 걸로 이해하셔도 되고 어쨌든 나는 동사관계를 이렇게 파악을 해야 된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죠. 순서별 코드는 중요한 게 뭐다? 대상에 대한 동사관계 파악이니까. 그럼 읽었네? 결론. 내가 여기까지 읽었을 때 A의 마지막에 어떻게 끝나는 거야? 아, 수익성이 나는 경우와 수익성이 나지 않는 경우 두 가지가 다 나오고 얘는 무엇과 같은 말이야? 균형과 같은 말이었구나. 그 순간 내가 C의 이놈도 균형을 이뤄요. B의 이놈도 균형을 이뤄요로 읽혔어야지 콜이라는 거죠, 수능장에서는.
어려운 문제 맞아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래서 A 다음에 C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A의 마지막 동사관계가 분명히 균형을 이루어야. 근데 C를 앞에서부터 내가 쭉 읽었다면 C의 앞문장부터 그 뒤에 C의 두 번째, 세 번째 줄까지를 딱 읽으면 but 다음에 동사 관계도 균형을 이루어야 같은 말 다른 표현이잖아. 그럼 균형을 이루다, 균형을 이루다 동사 관계가 같은데 but이라는 역접 대체 코드가 들어가니까 논리적 비약이 생기고 A 다음에 C가 절대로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BAC의 2번이 답이 아니고 CBA의 5번을 답으로 하셨어야지 됩니다. 라는 얘기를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이건 쉽지 않아요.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 실제 정답률이 40% 정도밖에 안 됐었겠죠? 하지만 여러분은 이 정도 문제를 푸셔야지 수능장에서 고정 1을 맡으실 수 있다는 거 예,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CBA의 5번이 답이었던 문제였습니다. 예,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17강 문제가 끝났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전 또 다음 강좌 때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